박항서 전 감독이 사임한 지 삼 개월 만에 베트남 축구의 성적은 라오스의 실망스러운 패배를 당하는 등 십 년 전 수준으로 떨어졌다. 박항서 감독의 인기를 대표하는 카리스마와 성공이 부족하다는 등 팀의 리더십이 비판을 받았고, 박항서 감독의 리더십하에 베트남 축구 대표팀은 태국 등 강팀을 꺾고 동률로 백 위 안에 진입했다. 미얀마, 라오스, 캄보디아 등 많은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고 시작은 동남아시안게임과 겹쳤고 신임 감독은 초기 난관에 부딪혀 베트남 팬들에게 실망과 좌절을 안겼다. 박항서 감독의 성공적이고 카리스마 넘치는 코칭 스타일, 박항서 감독의 복귀를 요구하며 현재의 감독의 결정과 업적을 비판하는 베트남 축구 팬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다. 박항서 감독이 떠난 지 삼 개월 만에 베트남 축구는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왔다. 트루시 감독이 인터뷰를 했을 때 선수들에 대한 변명과 비난은 박항서 감독과는 다른 면모를 보였다. 십 년 전 동남아에서는 두려운 게 아니었다. 하지만 동남아 축구나 태국 등 다른 나라 축구에서는 그다지 강하지 않은데 베트남 축구는 현장에서는 씩씩하게 플레이하면서도 박항서 감독의 지도하에 빠르게 발전했다. 서떠남 베트남 축구는 실망스러운 시기를 맞이하고 있다. 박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축구 대표팀은 십오 위부터 백 위까지 독특한 피파 랭킹을 갖고 있어 전국적으로 축구에 대한 열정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세요는 수많은 타이틀을 획득하고 월드컵 본선에도 진출하며 베트남과 동남아 축구의 위대한 감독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특히 이천십구 년에는 베트남을 꺾고 승리를 거두며 전례 없는 복귀를 펼쳤다. 박항서 감독이 떠난 후 베트남 축구는 그의 이적을 보상할 수 없었다. 필리페 트루시 감독은 박항서 감독과 달리 팀을 성공으로 이끌지 못했으며 그의 발언이 베트남 국민들로부터 비난을 받고 있다. 트루시 감독은 박항서 감독과 달리 축구의 전략과 발전을 명확하게 이해하지 못한다는 의견이 늘어나고 동시에 박항서 감독은 박항서 감독의 유소년 축구와 발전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의견도 늘어나고 있다. 항서 감독은 베트남 축구계도 계속해서 관심과 예산 투자를 요구하지 않는다고 비난했다고 단언했다. 훈련 시스템이 좋다. 트루시 감독은 베트남 시게임 첫 경기부터 좋은 활약을 펼쳤지만 감독을 따라잡을 수 없었다. 박항서 감독의 업적, 베트남 사람들은 팀이 박항서 감독을 간과하고 실력을 간과한 이유라고 믿고 있으며 비난과 현재의 트루시 감독에 대한 신뢰 상실은 오늘날 더욱 커졌다. 항서 선수, 그리고 이로 인해 베트남 축구가 혼란스러운 상황에 처해 있으며 베트남 축구연맹과 국민들은 현 상황에 대해 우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내가 요약한 그들의 의견 중 일부입니다. 아직 불분명합니다. 신뢰를 받으면 더 잘할 것이라고 확신하는 한국인들은 학생들을 비난할 대상이 아니다. 하나로 뭉칠 팀이 될 것은 분명하고 트루시에가 일본 대표팀을 꽤 잘 이끌었지만 박항서 감독을 교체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박 감독만 있어도 타이아 월드컵에 나갈 수 있을 것 같았지만 티켓이 늘어나니 중국에도 이제 희망이 생겼다. 모두가 박수를 치며 목을 베었다. 프랑스의 최대 라이벌인 프랑스 감독의 예상대로 베트남의 철학은 축구를 세계 백오십이 위로 끌어올리는 것이다. 박항서 감독은 무슨 일이 있어도 여전히 베트남 대표팀 감독이다. 나는 그가 베트남 기술의 사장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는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가? 그가 해야 할 일은 그것이 계속해서 파괴되는 것을 지켜보는 것뿐이었습니다. 박항서는 하노이에서 박항서 축구교실을 열 예정인 것으로 전해졌다. 쌀과 밥에 대한 추억을 결코 잊지 못할 그는 베트남의 뼈를 묻어버릴 작정인 듯 정신적으로도 베트남인이 되었다고 볼 수 있다. 트루시를 밀어붙이고 박 감독을 염탐하기 위해 남자들은 최소 육십억 원 이상의 러브콜을 걸었다. 조련사든 축산협동조합장이든 보내서 협상을 시작하세요. 트루시의 연봉 삼십억 원을 두 배로 늘렸다. 그냥 안타깝고 불평만 하면 안 돼요 코치님. 다시는 베트남에 오지 마세요. 코치로서 행복한 삶을 생각하고 다른 곳을 살펴봐야 한다. 베트남은 배은망덕한 거 아닌가요? 그것을 제거합시다. 버려라, 싸워라. 박항서의 베트남 복귀는 언제? 박항서는 베트남 복귀를 희망하는 것으로 보인다.